안녕하세요. 플루트를 읽어주는 남자 비제입니다. 플루트 교실 2권의 레슨 10 하고 있습니다. 이제 81페이지 할 차례인데요. 첫 번째 영상 잘 보셨죠? 혹시 못 보신 분들은 첫 번째 영상 링크 되어 있으니까 링크 보시고, 자, 7번 가보도록 할게요. 7번은 어렵습니다. 많이 어려워요. 그러니까 중간에 나오는 부분에서는 세 번째 단, 세 번째 마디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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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하는데 8분음표로 이렇게 옥타브 올라가는 거는 사실 상당히 어렵습니다. 이 부분 연습을 먼저 많이 하시기 바라고요. 옥타브를 올리는 것이 사실 옥타브 올리는 것 자체가 어렵거든요. 그래서 이 악보가 아니고 그런 다른 악보를 만나도 할 수 있으려면은요, 이 악보처럼만 불지 마시고요. 매일같이 사실 옥타브 연습이라는 거 하면 좋거든요. 옥타브 연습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릴게요. 일단은 낮은 솔을 선택합니다. 그 다음 솔 샵, 라, 라샵, 시, 도 이렇게 해서요. 어떤 음정을 정한 상태에서 옥타브를 넘나드는 걸 도 이런 식으로, 예, 여기서만 끝나는 게 아니에요. 도 뭐 계속해도 됩니다. 그래서 옥타브 연습을 하면서 정말 자유자재로 자기가 마음대로 할 수 있다 싶으면 그때까지 옥타브 연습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엔 뭐 별로 사실 잘 안 해도 사실 잘 되게 됩니다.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여러분들 옥타브 연습 하시는 걸로 알겠죠? 사실은 플루트 처음 볼 때, 처음 불 때 옥타브 연습을 해야 돼요. 옥타브 연습에 대한 거는 이제 제가 플루트 사용 설명서 시즌 2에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 거니까 쫑긋하고 집중했다가 함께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. 자, 그러면 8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8번.
네, 이 곡에서는요, 두 번째 땀 마지막 마디. 깜짝 놀랐어요. 여러분들 눈치채셨죠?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돼야 되겠네. 그죠? 네, 아까는 살짝 틀릴 뻔했습니다. 그 다음 여기 미시레시, 미시레시가 여기서 또 깜짝 놀랐어요. 그 다음 여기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했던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82페이지로 넘어가겠는데요. <gasps> 82페이지도 어려워요. 82페이지 좀 끄다가 한번 들어보십시오. 네, 9번이었습니다. 자, 이제 10번 이중주가 되겠는데요. 1파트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1파트. 네, 82페이지까지 해봤습니다. 레슨 10까지 왔는데요. 이제 레슨 11번부터는요. 83페이지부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. 여러분들 집중하셔서 들으셔야 될 거고요. 여러분들 레슨 11 영상 이렇게 올렸는데 별로 반응 없으면은 레슨 11은 그냥 지워버리려고 생각 중입니다.
예, 엄포를 이렇게 넣고 해야지 여러분들이. <laughs> 예, 그런 의미로 이 영상에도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, 이제 댓글도 달아주시고, 그 다음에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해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 저도 힘들어요. 예. 저 이 영상 유튜브로 먹고 사는 사람 아닙니다. 여러분들 도움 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많이 저에게도 이제 힘을 주시기 부탁을 드려요. 자, 그러면 다음 시간까지 잘 지내시고요. 건강하시고요. 안녕.